자, 가장 맛있고 가장 유익한 밀크 칵테일을 만들어야 하는 시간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수박 한 조각, 바나나, 그리고 딸기 몇 개가 필요하지. 이제 이걸 모두 잘 섞어서 컵에 담아야 해. 믿기지 않게 잘 만들어졌네. 하하하하. 할머니, 뭐라고 있어? 텟, 넌 왜 서 있지? 난 칵테일을 기다리고 있어. 잠깐만, 지금 만들 거야. 짜잔, 맛있게 먹어라. 빠르고 맛있네. 무슨, 내 칵테일이 더 맛있어. 잠깐만. 바보 같은 믹서. 너 때문에 내가 공들여 만든 칵테일을 손녀가 거부했어. 이 녀석 혼나봐라. 감자? 이건 왜? 휴, 아주 간단해. 난 프링글스 감자칩이 먹고 싶어. 간단하지. 감자칩? 그래, 그런 건 한 번도 만들어보지 않았어. 하지만 어디서 요리법을 찾을 수 있는지는 알지. 내 마법책에 다 있단다. 어허, 그래, 생각보다 쉽네. 먼저 감자 껍질을 벗겨야겠군. 정말 옛날 방식이야. 지금은 훨씬 더 빨리 만들 수 있다고요. 이걸 위해서 특별한 기구도 만들어져 있죠. 잘 깎아지고 있는데? 짜잔! 잠깐이면 감자를 모두 깎을 수 있어요, 할머니. 어떻게 되고 있나요? 오, 속도가 빠르네. 고를 수가 없어. 그래도 내 감자는 사랑이 가득하게 만들어질 거야. 난 감자를 자르지 않을 거예요. 이걸 위해서도 특별한 도구가 있죠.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된다고요. 됐어요. 멋진 레스토랑 음식 같죠? 난 양념을 뿌리고 있어. 어쨌든 내 감자칩이 더 멋져요. 그건 두고 봐야지. 음, 내 감자칩 맛있는 냄새가 나네. 이제 이걸 오븐에 집어넣을 시간이야. 완전 동의해요. 이제 좋은 튀김기를 준비해야죠. 중요한 것은 기름을 아끼지 않는 거예요. 오, 다 튀고 있어. 우와, 뜨거워. 도와주세요. 누가 소리를 치는지. 침착해. 할머니가 도와줄게.
이 불을 꺼야 해. 테드, 너 정말 바보 같아. 왜 그렇게 서두르는 거야? 이제 내 감자칩은 먹을 수 없게 됐단다. 이게 다 소화기 때문이에요. 수지, 어떤 감자칩을 선택할 거야? 먼저 이걸 먹어봐야겠어요. 첫 번째는 무슨 냄새가 나는데? 아니야, 이건 안 먹을래. 여기 두 번째는 아주 맛있어 보여. 음, 정말 맛있네. 할머니, 이번 라운드는 할머니가 확실히 이기셨네요. 고마워, 손녀야. 테드, 실망하지 마. 이제 알게 됐잖아. 서두르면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된다는 걸. 이번에는 우리가 뭘 요리해야 하죠? 팝콘. 여러분이 이걸 만들 줄 알았으면 좋겠네요. 간단하지? 먼저 적당한 후라이팬을 고르고 여기에 오일을 잘 발라야 한단다. 됐어. 이제 여기에 옥수수 알맹이를 부어주기만 하면 돼. 이제 뚜껑을 닫고 조금만 기다리면 되지. 오, 소리가 너무 큰데. 이제 초콜릿을 추가할 시간 같아. 힘내요, 할머니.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만 좀 멈추게 해주세요. 이건 아파요. 휴, 이제 다 괜찮아. 난 이렇게 원시적인 방법은 쓰지 않을 거야. 차라리 난 팝콘을 만드는 특별한 기계를 사용해봐야겠다. 이걸 집어넣고 버튼을 누르면 하면 되지. 이럴 수가, 너무 많아. 끝까지 다 찼네. 그릇을 받쳐야 할 것 같아. 우와, 대단해. 그래도 이건 너무 많은데? 그릇 하나로는 충분하지 않아. 멈춰! 그만해! 제발! 오, 안 돼. 기계가 타버린 것 같아. 엄청나네. 왜 안 멈춰지지? 도와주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런 팝콘이 다 탔어. 이제 수지에게 뭘 먹어보라고 주지? 여기 남은 것을 먹어보고 평가하라고 해야겠어. 푸, 이 숯은 뭐야? 끔찍해. 모양도 맛도. 어서 다른 팝콘을 먹어야겠어. 이건 전혀 다른 이야기네. 할머니, 이번에도 이기셨어요. 고맙다, 수지. 테드, 실망하지 말아라. 이제 난 크고 맛있는 핫도그를 먹고 싶어요. 지금 만들어줄게. 나에게 뭘 준 거야? 소시지가 너무 작아. 더 큰 소시지가 필요하지. 중요한 것은 기름을 아끼지 않는 거야. 그럼 훨씬 더 맛있지.
테드? 그건 뭐야? 이건 특별한 기구요. 이걸 이용하면 계란 입힌 소시지를 넣은 핫도그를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소시지와 보통 계란이 필요하죠. 그런 다음에 소시지에 계란을 붓는 거죠. 드디어 됐어요. 어, 물론 소스도 잊어서는 안 되죠. 오, 되게 맛있어 보인다. 할머니, 소시지가 타고 있어요. 불났어. 조용, 다 살펴보고 있단다. 불은 금방 끌 수가 있어. 이런, 내 소시지가 조금 타버렸네. 하지만 괜찮아. 내가 이걸 조금 깨끗하게 하면 아주 멋진 핫도그를 만들 수 있을 거야. 하하, 나라면 이렇게 타버린 핫도그는 먹지 않을 거예요. 이건 널 줄 게 아니야. 수지 먹어봐. 할머니, 이건 먹지 않을 거예요. 이것 보세요. 소시지가 새까맣게 타버렸잖아요. 차라리 두 번째 핫도그를 먹어볼래요. 맛있다. 테드, 이번에는 네가 이겼어. 드디어 이겼다. 정말 오래 기다렸어. 이번에는 팬케이크를 먹고 싶어. 쉽지, 손녀야. 난 평생 팬케이크를 만들어 왔단다. 그래서 난 환상적인 반죽의 비법을 이미 알고 있지. 이게 뭐야? 난 저렇게 고생하지 않을 거야. 특별한 반죽기가 있지. 혼자 반죽을 만들어 줄 거고 난 특별한 재료를 여기에 넣어주기만 하면 돼. 할머니, 보세요. 이 기계가 얼마나 잘 작동되는지. 그리고 저한테는 계란 껍질을 따는 것도 있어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오, 넣어버렸네. 껍질, 이건 들어가면 안 되는데. 하지만 죽진 않아. 이래도 돼. 오, 기계가 아주 잘 되고 있어. 오, 할머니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만들었지? 오랜 경험 덕분이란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팬케이크 타지 않게 하는 거야. 그럼 더 맛있게 만들어지지. 생크림으로 장식도 하고. 짜잔! 믿기지 않게 예쁘게 만들어졌어. 아주 맛있을 거라고 믿어. 전 예쁜 후라이팬에 팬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그럼 팬케이크 한쪽 편에는 멋진 그림이 그려지게 될걸요?
오, 냄새. 이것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내 팬케이크 분명 더 멋질 거라고요. 그건 지금 알게 되겠지. 와, 정말 예쁘다. 할머니 팬케이크부터 먹어봐야지. 음, 이건 정말 끝내주게 맛있네. 테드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볼까? 음, 이것도 나쁘지 않네. 어? 이러다 이빨도 깨질 수 있겠어. 아니야, 이건 필요 없어. 이번에도 할머니가 이겼어. 내가 말했잖니. 내가 팬케이크 전문가라고. 알겠어, 테드. Multi do challenge를 구독하세요. 그럼 맛있고 재미있고 게다가 유용한 챌린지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우리와 함께하면 항상 즐겁습니다. 안녕.